내적 평화는 외부 세계가 아니라 내 안에서 찾는다. 진정한 평화는 외부 상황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. 평화는 정지된 호수처럼 외부가 아닌 내부에서 시작된다. 차분하고 평온한 마음은 내적 평화로 이어집니다. 당신이 받아들일 수 있는 것들을 받아들이고 변화시킬 수 있는 것들을 변화시켜라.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. 내적 평화는 선택의 결과다. 내적 평화를 느끼려면 그것을 선택하고 행동해야 합니다. 시간을 거슬러 갈 수 없다면 그것을 놓아주는 것이 최선이다. 과거의 오류나 후회에 얽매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. 평화를 찾으려면 현재를 살아라. 과거나 미래에 마음을 둔다면 현재의 평화를 찾기 어렵습니다. 어려움 속에서도 평화를 찾을 수 있다면 당신은 진정으로 자유로울 것이다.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평온함을 유지할 수 있다면 그것이 진정한 자유입니다. 진정한 평화는 마음의 태도에 달려 있다. 내적 평화는 당신이 어떻게 그 상황을 받아들이는지에 따라 달라집니다. 평화는 단순함에서 온다. 복잡한 생각과 감정에서 벗어나 단순함을 추구하면 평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. 내적 평화는 끊임없는 연습과 인내에서 온다. 평화를 유지하는 것은 한 번의 결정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.